브레켄 연습하실 때는 첫 방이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첫 방을 잘 쳐야 되는데, 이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 아, 이거 또 꼬여. 그래서 얘가 뒤로 갈 때 한 대 툭 쳐주고, 그리고 올 때 돌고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첫 방이 중요해요. 제가 이렇게 뒤로 백 스텝 쳤다가 다시 오는 거, 요거 타이밍을 맞춰야 돼서, 그래서 툭 쳤을 때 이렇게 요 타이밍 맞추면은 얘는 그냥 어? 한 대 더 남았어? 아, 저 시체 때문에 저기 했구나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가 백 스텝을 치게끔 한 다음에 돌면서 이런 식으로.
자, 브레켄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첫 방이 중요하고, 왜냐면 얘가 백 스텝을 치게 한 다음에 이렇게 병을 잡잖아요. 이렇게 잡는데, 만약에 첫 방을 쳤는데 백 스텝이 안 되면 바로 오기 때문에 이게 되게 잡기 힘들어요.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지. 근데 바로가 때립니다. 그러면 이렇게 바로 와. 그래서 뺑뺑이를 못 해요. 그래서 쟤를 백 스텝을 한번 쳐주게, 뒤로 가서 이렇게 오게끔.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중요하다. 이제 저 같은 경우 제일 많이 쓰는 게 이 총알 두 발 빼고 이렇게 잡는 거. 그러면 이렇게 총알 한 발, 두 발 빼고 가서 하나, 둘, 그리고 앉아서 대각선으로 앉아서 둘, 셋. 이런 식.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은 멀잖아요, 거리가. 땅. 좀 멀어. 멀다 싶으면 가서 하나 하고, 하나, 둘, 하나, 둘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거는 상황에 맞게끔 잡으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저 엄폐물이 있을 때는 두 발을 빼고, 엄폐물이 없는 상황에서는 두 발을 못 빼기 때문에 그럴 때는 뭐 바로 뭐 제 머리 뽑기 한다든가 그렇게 해서 잡죠. 이런 식으로. 하나, 둘, 셋, 넷, 뭐 이런 식으로 잡아도 되고, 이건 알아서 될 수 있는 한. 근데 병정은 네 대를 치지 말라고 하잖아요. 왜냐면 네 대, 네 방 때부터는 좀 총을 빨리 쏘기 때문에, 그래서 뭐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 이런 식으로 치든가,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뭐 이건 상황에 맞게끔. 어그로를 끌어주는 이유는 총을 밑으로 안 쏘게 하기 위해서. 병정이 총을 밑으로도 쏘기 때문에 요거는 뭐 여러분들 연습을 하셔 보면 충분히 뭐 할 수 있어요. 아, 또 타이밍을 놓쳤어. 뭐 어떡하라고, 뭐, 뭐, 뭐 엄마 어쩔 건데 네가. 뒤로 갈 때 툭, 그 다음 병정, 그 다음 덤퍼. 아! 아, 아무튼 <laughs> 물렸지만, 어, 잡은 걸로. 어, 이런 식으로 덤퍼는 조금 더 연습하는 걸로.
좋았어. 한 대도 안 물렸어. 뭐 이런 식으로, 예, 연습하는 걸로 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연습을 하셔서, 어, 브레켄도 잡고 병정도 잡고, 병정 한 번 더 잡을까? 바로 잡는 거. 그냥 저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서 뭐 지금도 뭐 아직 완벽하게 잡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연습해서 조금씩 조금씩 몹 잡는 실력을 늘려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재미난 리썰 하시길 바랍니다. 문득이었습니다.